안녕하세요. 횡성부동산입니다. 오늘은 그 신축주택을 소개해 드리겠습니다. 지금 보시는 주택인데요. 대지가 이 도로지분 포함해서 이백십오 평이고요. 건평이 이십칠 평입니다. 그럼 지금부터 그 주변을 좀 살펴보겠습니다. 텃밭은 지금 양쪽으로 되어 있어요. 주택 그 좌측 우측으로 이렇게 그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. 요 경계는 이거 소나무 있죠? 소나무가 경계고요. 이렇게 집 정면으로 그 화이트 톤으로 그 펜스를 해놨네요. 이쪽으로 이제 그 진입하면 그 우측에 그 주차장이 구비되어 있고요. 주차장도 이제 경계는 이제 펜스를 쳐놓았습니다. 주차는 약 두 대 정도 가능하겠네요. 지금 보시는 바와 같이 그 데크 시설이 이제 완비되어 있고요. 이쪽 그 우측 부분이 또 텃밭입니다. 용도에 맞게 그 채소를 심을 수 있고요. 양쪽에. 지금 집안 내부로 이동해 보겠습니다. 이 현관을 들어서면 이제 그 삼중창이 중문이 되어 있고요. 우측에 이제 화이트 톤으로 이렇게 신발장이 이제 구비가 되어 있습니다. 그리고 정면으로 이제 그 작은 방이 있고요. 그리고 우측이 주방입니다. 어, 일반 그 주택하고 다른 점이 이 주방이 오픈이 안 됐다는 거죠. 보편적으로 이제 거실하고 일직선으로 그 주방이 오픈되어 있는데 여기는 그 별도로 이제 우측으로 이제 주, 주방이 이렇게 비치되어 있습니다.
그리고 보시면 그 주방에서 그 데크로 여름철 같은 경우는 좋죠. 바베큐에서 주방으로 이제 직접 그 창문이 달려 있고요. 좌측에는 이제 그 다용도실입니다. 근데 이렇게 보시는 바와 같이 그 선반이 그 설치되어 있고요. 주방에서 이렇게 보시면 이제 거실입니다. 좌측인 거실이고 우측에 이제 테라스입니다. 거실 천정은 이렇게 편백나무로 마감이 되어 있습니다. 우측도 이제 거실하고 이제 분리시켜서 이렇게 문을 다 이중으로 해놨고요. 나름대로 활용 값어치가 좋은 것 같아요. 테라스 부분을 이렇게 별도로 이렇게 해 놓으셔갖고요. 테라스 부분을 지나면은 이제 지나면서 보면 이제 그 공동 이제 욕실이 있고요. 화장실. 이쪽은 좀 활용도가 있을 것 같아요. 저 공간은 이제 그 서랍장 같은 거를 해놔서 조그만 그 비품 같은 거를 진열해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. 저 공간을. 그리고 이 안방입니다. 그리고 이 안방 우측으로 보면은 이제 조그만 그 드레스룸이 있고요. 부부 욕실이 이렇게 비치되어 있습니다. 접근성은 여기 면소재지 차량으로 약 오 분 정도 소요됩니다. 사십오 국도에서는 뭐, 뭐 한 일 분 거리고요.
저쪽 그 거실에서 보면 저쪽 앞쪽 그 전봇대를 보여가는데 거기가 그 진입로입니다. 도로. 쉽게 말하면 이제 마을길이죠. 이 매물을 정리해 드리자면요. 대지 도로 지분 포함해서 토지는 이백십오 평입니다. 그리고 건평은 이십칠 평이고요. 그리고 매매 대금이 중요한데 가격이 참 착한 가격인 것 같아요. 이억 삼천오백입니다. 많은 관심 부탁드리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오늘도 좋은 하루 되십시오.